자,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요, 감자탕 먹방이고, 감자탕 여러분들 맛있게 보글보글 끓으면은 먹도록 하겠습니다. 끓어라, 끓어라. 와, 소리 보소. 여러분은 지금 감자탕 끓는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소짜리. 와, 예술이네. 잘 먹겠습니다. 친구들 잘 먹을게요. 와, 어우, 맛있네. 오늘 제대로네. 아우, 국물 시원하네요. 자, 이제 뼈 한번 먹어보죠. 와, 뼈 진짜 많아요. 아, 와, 넘치는데 국물? 와, 씨. 아, 이거 뜨거워가지고 이거 집게로 해야 되나? 아, 뜨거워. 존나 뜨겁네. 아, 뜨거워. 뜨거워요. 제발요. 선생님, 제발요. 잘못했어요. 나 뜨거운데 아들 어떡하지? 야, 뜨거워서 그래. 친구들아, 미안한데 나 뜨거워서 그래. 어떡하냐 친구들아, 뜨거워서 그래. 아, 가져오는 건 집게로 하고 비닐장갑으로 해야 된다고요? 알겠어요. 아, 도와줘요 집게맨.
집게 있어야지. 안 먹어본 티 존니 내네?
알았어, 집게. 가오동에서 안 갖고 왔어요 여러분들. 여기가 제가 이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가오동에서 안 갖고 왔어요 친구들. 그냥 어떻게 먹자. 식었어. 좀 식었어. 와, 클래스 지려버리고. 뭐야 이 새끼는. 왜 붙어가지고 비주얼 망치는 거야. 정신 나간 새끼가. 시브랄놈이 무슨 뭐 메디폼도 아니고 붙여놓고 자빠졌네. 이야, 여기 뼈 지대로네요. 이게 여러분들 23,000원짜린가 그래요. 진짜 혜자네요 이지. 와, 감자탕이 실제로 뭐 집에서 하면 싸긴 싼데 번거로워. 근데 밖에 나가면 비싸지. 맛있네. 와, 여기 살봐사 다 살이야 여기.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되게 야들야들해요.
거참. 뒤지게 잘 빠는구먼. 허허.
고리생명이야. 난 감자탕 먹을 때 대충 막 다 발라먹는 연놈들, 놈년들 진짜 제일 싫어. 꼴배기 싫어. 영혼까지 탈곡해야 돼. 사이에 있는 게 맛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빠는 스킬이 중요해.
뽀독뽀독하게. 저뼈 부위 이름이 감자야? 와, 여기 다 살이거든요? 살 좀 긁어 먹을게요. 와, 살코기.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떤 친구가 오늘 추천을 잘 해준 것 같아. 뼈만 먹어도 오늘 뭐 배 터지겠네요, 진짜. 와, 이것도 또 이제 동글뱅이. 동글동글한 거. 요거는 딱 찍어 먹기 좋게 생겼다, 소스에다가. 겨자 소스.
형 라면 사리 있지? 없으면 시청자들한테 큰 실수하는 거다.
그만해. <laughs> 그만 좀 해라, 이 잣 같은 새끼야. 와, 여기다가 소주인데. 딱 그 겨자 소스에다가 한번 쪽쪽 빨고 소주 한 잔 털어놓고. 맛있어요. 그치, 엄마들은 무조건 집에서 감자탕 하지. 왜냐면은 등뼈 되게 정육점에서 사면 존나 싼데 밖에 나가면 돈 아깝잖아. 근데 집에서 이제 만들기에는 혼자 사는 사람들은 거추장스럽고 좀 그렇지. 근데 또 땡기고. 와, 제발요, 제발 안 뜨거웠으면 좋겠어요. 제발요, 제발요. 일부러 두 개 꼈어요. 제발 부탁 좀 드릴게요. 감자탕 신님. 가만히 있어주세요. 먹어드릴 테니까요. 와, 이게 왕건인데요, 이거. 아, 뜨거워. 존나 뜨겁네. 괜히 끓였나봐. 그냥 끓이지 말걸. 그지? 현장감 때문에 끓였는데. 와. 아, 뜨거워. 목장갑 끼고 먹어야 되나? 이게 무슨 누가 보면은 바베큐인 줄 알겠네. 아우, 뜨거워 죽겠네. 자, 감자 일병 구하기. 드르르드드드드 드르르. 아, 됐다. 성공. 지려버렸고. 저 시래기를 감싸보자. 하, 해가지고 시래기를 여기다 감싸서 한 입에 먹는 거야. 좀만 식힐게요. 그러면서 험 지렸고. 딱 해서 살과 시래기에 좋아. 살짝만 식으면. 편의점에 장갑을 판다고? <laughs> 니네 또 기다려. 그러다가 깐따 성격에 계속 또 왔다 갔다 하래. 와, 됐다, 됐다, 됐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기다가 살까지.
감자탕에 겨자 소스 없는 거 개오바인 듯. 인정?
여기 있어, 겨자 소스. 와, 진짜 맛있네. 한 번 더 시래기 one more time. 이야, 이번 거 실하다. 자, 이렇게 하나 하고 감자탕 배를 운영을 하는 거야. 슝슝슝 입으로 바로 살로 갑시다. 아, 진짜 맛있네. 발골 스킬 지렸고. 와, 밑에도 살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 이야, 이거 또 골 나오죠? 요 골 사이사이 요 살 스킬. 와, 요 살. 못 참지. 바로 겨자 소스, 간장 소스 찍어서.
형 감자탕 방송은 처음이지?
아,
존나 잘 먹네 으으.
맛있네요. 감자탕 방송은 많이 했죠. 여러분들하고 유튜브 친구들하고 실시간으로 한 적은 없죠. 아프리카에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워낙 이제 아프리카도 술을 좋아하시는 분이 많으니까 해장 겸 뭐 반주로 해서 많이 했어요. 지금 먹을 게 너무 많아서요. 여러분들 제가 천천히 먹을게요. 아, 골이 생명이네. 진짜 맛있네. 뼈만 해도 뭐 오늘 쓰레기 많이 나오겠어요. 남은 뭐 살들도 제가 좀 알뜰하게 발라먹고 있습니다. 이게 니네들한테 뼈 내가 바른 거 보여주고 싶은데 이제 추잡스러우니까. 요 남은 살. 진짜 맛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놓고. 근데 여기 시래기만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죠. 제가 한번 시래기만 먹어볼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막 시래기 추가하잖아요. 감자랑. 그럼 감자하고 시래기만 이렇게.
이렇게 열정적으로 먹는 깐따, 존나 간만이네. 맛있긴 한가 봐요.
<laughs> 저 새끼가 오늘 방송 분량은 뒤지게 얻어먹네. 잣같은 새끼. 시래기하고 저는 또 김치하고 먹는 걸 좋아해요. 단짠. 겉절이 김치하고 시래기하고 이렇게 같이 먹으면은 단짠이거든요.
존나 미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이렇게.
여기다 감자까지. 감자도 잘 익었네요. 개인적으로 감자를 뭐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감자탕이나 닭도리탕에 있는 감자는 못 참죠. 와, 또 지렸다. 이거 썸네일 각이다. 아, 다시 갑시다. 이제 식혔으니까요. 아, 맛있어요. 여기다가 간장 겨자, 겨자 간장. 아, 뜨거워. 야, 야들아, 뜨거운 거 이거 어떡하냐? 나 죽겠네. 니네들한테 미안해서. <laughs> 맛있게 먹고 싶은데 뜨거워서 못 먹겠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집게가 없어요. 결정적인 게. 아까처럼 맛있게 막 하고 싶은데 너무 뜨거워요, 지금. 왜 이렇게 더 갈수록 더 뜨거워져? 용광로야? 이거 무슨 어디서 백두산인가봐. 활화산이야, 이거. 휴화산이 아니고. 이거 어떡할까요, 친구들? 미리미리 덜어놔야 돼요. 아, 나 미치겠네요. 지금 막 그 흐름 끄지는 거 존나 싫네. 니네들 답답하고. 살은 숟가락으로 바르라고요? 아우, 맛없어. 저렇게 먹으면 정내미 떨어져, 야들아. 감자탕 실수하는 거지. 뼈를 냄비에 걸쳐놓으면 된다고요? 아, 잠깐만요. 그러면 잠깐 잠시 작업 좀 하겠습니다, 친구들. 진지공사 좀 할게요. 진지공사. 예, 보수공사.
그럴 땐 술 한잔 해.
안 해. 안 돼. 니 1,000원 가지고는 깐따형 술값도 안 나온다. 형 몸만 버려. 그리고 형 약 먹어야 돼. 와, 근데 아직도 이렇게 많아요. 예, 이렇게 걸쳐놓으라는 거죠. 진지공사 좀 할게. 이렇게 구축. 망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그런 게 없으니까 요 정도로 이렇게 해놓을게요. 맛있어. 아, 보들보들하니 그냥 소주병 땡기긴 한다. 이것도, 아, 뜨거워. 야, 이거 뭐 핫뜨거 핫뜨거 부금 깔고 싶네. 아, 뭐 인생 뜨겁냐. 아, 씨. 아, 진짜 다음에 여러분 집게 다이소 가서 무조건 세네 개 사올게요. 아, 나 답답해 죽겠네. 전쟁 나갔는데 총 안 갖고 간 것 같아. 집게 하나 없는 게 이게 이렇게 크구나. 아, 젓가락으로 먹으면 안 되나? 어느 정도 이렇게 뭐 식으니까 좀 골이 이제, 예, 분리가 됩니다. 여기 하면서 이게 분리하면서 먹어야 되는데요. 뜨거우니까 뼈 자체가 존나 뜨거워요. 용광로에 달군 것 같아. 도자기 공장. 그러니까 이게 살이 맛있는 부분이 안 나와.
이게 여러분들 그 멀티 쿠커인데요. 고기 구울 때도 좋고 이런 탕 종류 할 때 되게 좋아요. 네, 집에서 여러분들 이게 작은 사이즈도 있고 큰 사이즈도 있는데 홍보 아니에요. 쿠팡에 팔아요. 쿠팡에. 제가 알기로 살 때 2만 얼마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라면이 7개 들어가요. 7개. 제가 이제 고기 구웠을 때나 이럴 때 많이 쓰던 건데 판이 2개야. 또 뚜껑도 있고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 혼자 사시는 분들 이거 많이 애용하세요. 이건 전 큰 사이즈예요. 미니 사이즈도 있어요. 쿠팡에 팔아. 쿠팡에. 밀폐 유나베 할 때도 좋고 다용도로 좋아. 난 고기 꺼 먹을 때하고 매운탕 끓여 먹을 때 많이 썼어요. 친구들하고. 여러분들도 제2의 찌양님이 될 수 있어. 라면 8개 여기 끓여서. 쿠커가 되게 생각보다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 다양하게 쓸 수 있고. 단점이 고기 꺼 먹을 때 기름이 안 빠지니까 돼지고기 할 때는 조금 여러분들 냅킨을 많이 써야 되고 소고기는 되게 생각보다 잘 구워지고.
너무 뜨거워하는 거 보니 안 좋아 보이네요.
잠시만요. 뭔가 후원이 온 것 같은데 나 이거 좀 먹고서 여러분 할게요. 아, 제발 뜨겁지 마라. 제발요. 와, 이거 그대로 먹으면 되겠다. 요건 그대로다. 잘 봤어요? 337 그 빠는 전법. 역시 깐따삐야 빠는 거 잘해. 자, 근데 살만 발라내고요. 근데 안 뜨거우니까 슬슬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맛있네. 이거 추천해준 친구한테 고맙네요, 오늘. 아, 뜨거운데 그냥 뒤지게 맛있네, 그냥. 여기 있는 모아둔 살들은 제가 나중에 한 번에 숟가락으로 김치랑 젓가락으로 해서 퍼먹겠습니다. 고리 있는 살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오늘따라 여성분들이 빨 때만 이렇게 웃으실까? 감자탕만 빨았을 뿐인데. 네. 다들 이렇게 잘 드셔서 그런 거죠, 그죠? 빠는 거 잘하셔서. 그리고 여성분들이 감자탕 을큰하니 좋아해. 빠는 거 잘하니까.
역시 깐따삐야. 고맙지?
아, 맛있네.
초밥 먹었으면 후회했어.
오늘 맛있어요. 인정하겠습니다. 네. 나머지 이거 살이거든요? 고양이 때문에 안 보이는데, 이거 살인데, 요거는 제가 김치하고 해가지고 깍두기하고 야무지게 먹는.
김치 하다가 깍두기까지. 맛있어요. 그 어느 여행 프로그램 보니까 태국인가 무슨 동남아의 감자탕 비슷한 거 있던데요. 백종원 씨가 엄청 맛있게 먹던데. 아시는 분 있나요? 거기 또 엄청 혜자야. 가격이 싼데 이 등뼈를 뒤지게 많이 올려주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 감자탕하고 똑같대. 여기 여행 많이 다니시는 분들이나 프로그램 보신 분 없나요? 그 요리 이름을 내가 까먹었네. 맛있어. 맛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뼈. 와, 다 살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다 살. 와, 살이 그냥 자동으로 발라줘. 자동으로. 여기다가 깍두기로 입가심. 남자 게스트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남자 게스트는 솔직하게 저번에 아는 동생 했다가 경찰 불러가지고 지레 겁먹고 그때부터 이제 안 한다고 하잖아, 친구들한테. 깐따형 원래 대전 사셨나요? 원래 대전 가오동에서 여러분들하고 한 십몇 년 방송하다가 여기 스튜디오 온 지는 이번 연도에 온 거예요. 형처럼 말빨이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나는 말빨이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재밌는 거야. 나는 인용을 하는 것 뿐이야. 나는 솔직히 진행은 잘해. 진행은 잘하는데 나 자체가 재밌는 스타일은 아니야. 우리 친구들이 여기 아프리카나 유튜브나 여기 인터넷 진짜 재밌는 사람들이 많아요. 드리퍼라고 하죠. 그걸 이제 저는 맞받아 치거나 친구들의 그거를 뭐 인용하는 거지 뭐 딱히 제가 재밌는 캐릭터는 아니에요. 저도 뭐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그치, 경찰 부른 게 이제 신레전드였어. 와, 진짜 참나 그런 썰도 있었지. 방송 안 해도 말이 많은 편인가? 깝칠 때 깝치고 안 할 땐 안 해요. 제가 나서야 될 때는 술자리 같은 데서 진짜 분위기 띄워야 된다 하면 거의 뭐 깐따 모드지. 크레이지 깐따 모드 나오면은 뭐 We are the world지. 깐따 형이 소고기 구워 먹을 때 그렇게 찰지게 먹는데 소고기는 다음 주에 한번 하죠. 저도 좀 여러분들하고 소고기 그 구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 와서 냄새 때문에 제가 안 했던 건데 이거보다 훨씬 좋은 판이 있어요. 돌판까지 있거든요. 제가 옛날에 당근마켓에서 구매했던 그 상품이 있는데 돌판에 한번 소고기를 구워 먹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드릴게요. 그 장비를 여러분들 꼭 자랑하고 싶은데 다음 주 정도에 한번 할게요. 돌판을 내가 샀어. 그 어떤 아줌마한테 당근마켓에서. 그래서 그거에다가 뭐 등심이나 살치살 뭐 이런 거 먹으면 되겠네. 계속해서 저는 뼈를 빨고 있어요.
일할 때 말을 많이 해서 평소에 저도 공감은 하는데요. 원체 원래 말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막 특히 먹을 때 이럴 때는 웬만하면 좀 말 안 하려고 해요. 맨날 여기서 먹을 때 말을 하니까 조금 저 친구의 말에 공감이 되는 거야. 먹을 때나 뭔가 뭐 굳이 내가 얘기 안 해도 되는데 막 이런 자리에서 좀 삼가하는 편이긴 하죠. 그치, 일은 일이고. 자, 계속해서 감자탕이 요거 하나만 먹고 한 번만 더 끓이겠습니다, 여러분들. 맛있어요, 진짜. 그 옛날에 익산을 갔는데요, 감자탕 무한리필이 있더라고요. 신기하더라고. 근데 알고 봤더니 그 등뼈만 이제 무한리필 해주는 건데 다 먹어야 돼. 근데 진짜로 생각보다 등뼈 무한리필이 나쁘지 않아요. 예, 가성비도 좋고. 익산 사시는 분들 없나? 전주나? 신기하더라고. 그래서 대전에도 있나 봤더니 없어. 막 서울 이런 데도 잘 없던데. 그래서 감자탕 무한리필 역시 뭐 좋아하시는 분 있으면은 한번 찾아보세요. 등뼈로 배 채우고 등뼈로 소주 먹으면 뒤지더라 진짜. 저 국물이면 소주 두 병 강 마시겠네. 이렇게 유혹을 하실까? 전주에도 있어요? 아, 그래요? 왜 전라도가 그런 게 이제 인심이 후한가 봐. 여기다가 칼국수 사리도 넣으면 맛있어. 보통 이제 라면 사리나 수제비 사리 많이 넣는데 오늘은 수제비 사리는 기본으로 들어있고 라면은 안 들어있어요. 근데 등뼈 오래된 거 먹으면은 너무 냄새가 역해서, 그지? 그런 것도 잘 보고 이제 먹어야 되는데 모르겠어. 난 그때 당시엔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 가게마다 케바케겠지 그게. 자, 그럼 저는 여기 위에 올려있는 등뼈는 발골을 다 끝냈어요. 다시 끓고 물 한 잔 먹고. 아, 야, 손이 따가워 살짝. 이거 딘 거 아니죠? 어우, 막 손이 따갑네. 아우, 하도 뜨거운 거 처먹었더니 그냥. 와, <laughs> 야, 이거 지금 매달았어. 이거 실화냐? 양? 23,000원짜리 양 실화야? 지금 인제 시작이네. 여기다 소주 2차 술 먹방이네. 와, 양 실화야? 존나 많네요. 진짜 여러분들 비속어 써서 미안한데 졸라게 많네요. 대전이 물가가 좀 싸요, 여러분들. 대신에 대전이 단점이 있다면 우리 성인분들 일자리가 없고 그 페이가 약하고요. 대전 혹여나 이제 꿈꾸시는 분들은 재미가 뒤지게 없어요. 예, 노잼 도시. 그런 것 때문에 음식값이 싸나봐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먹고 즐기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참 대전이란 동네는 저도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대전은 놀러 갈 만한 데 있나? 오월드밖에 안 가봐서. 대전에 식장산이라고요. 그 야경을 볼 수가 있어요. 거기하고 그 다음에 뭐 엑스포 옛날에 꿈돌이랜드로 우리 때는 알아줬는데 지금 이제 친구들은 모르죠. 엑스포에 가면 자전거 타고 거기에서 이제 꽃도 있고 막 그래. 거기 가면 나름 뭐 여러 가지 뭐 코스가 있어요. 데이트 코스가. 한밭 수목원도 있고 거기도 괜찮고 뭐 없어요. 솔직하게 성심당에서 성심당으로 끝나지 뭐. 대전 진짜 갈 데가 없어요. 뭐 대전이 특출나게 뭔가 막 있는 것보다는 그냥 중간 경유지로서, 예, 물가 싸고 뭐 여기 친구들이 있다면 소주 한 잔 먹기에 좋은, 예, 그리고 이영자 씨가 와서 먹었던 그 복수분식 빨간 칼국수가 유명하다. 차 소리 지렸고 딱 비 오는 날에 감자탕에 소주도 괜찮아. 빗소리 같네. 청아하니. 와, 시래기 클래스 보소. 여기 다 숨었었네. 시래기 추가 뭐 안 해도 되네요. 수제비 먹고 싶은데요. 네. 예, 우리 미쿠미쿠님 안녕하세요. 예. 토실토실하게 살쪄야 돼요, 제가. <laughs> 아, 저 큰일나요. 오늘도 얼굴 뿌으니까 친구들이 못생겼다고, 뭐, 단반에 알을 차렸는데 살찌면 안 돼요. 오늘 운동을 안 하고 와서, 예, 여러분들한테 많이 죄송합니다. 이 왁구에 대해서는 잊어주세요. 하루 쉬고 말끔하게 올 테니까 운동하고. 감자도 하나 건져봅시다. 여러분들 지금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예, 두 번째 먹고 있는 거예요. 한바탕 했어요. 지금 오신 분들은 진짜 인제 시작하는 줄 알겠다. 저 새끼 뭐 하느라고 또. 자, 수제비. 살코기 하나 여기다가 센스로 얹어주는, 예. 이렇게 해서. 아, 진국이네. 아, 맛있어요. 원래 들깨가루도 갖다 주면은 센스인데 여기는 들깨가루를 안 주네. 여러분들 매운탕에 들어가는 그 수제비. 오늘 먹방은 되게 집중하게 된다고? 대구에도 감자탕 무한리필 있어요? 찾았어요. 네. 생각보다 많이는 못 먹어요. 많이는 못 먹는데 한 두세 번 시켜도 그래도 뽕은 따는 것 같아. 감자탕 전골로 주니까. 그런 데는 여럿이 가가지고 소주 먹을 때 좋더라고. 그때 친구들하고 그거 먹고 막 소주 한 대여섯 병 깐 것 같은데 생각보다 술안주로 좋아. 아, 뜨거워.
일하고 있는데 소리 때문에 자꾸 들여다보게 된다고요? 솔직하게 여러분들 전 얘기해도 돼요? 소주 한 병만 먹고 싶은데 야들아 소주 한 병만 먹을까? 딱 깔끔하게. 잠깐 타임. 먹방 분량 나왔거든? 소주 한 병만 먹을까요? 못 참겠어요. 진짜 아까부터 더 이상은 못 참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더 이상은 못 참아! 화가 난다! 화가 나! 아, 미안합니다. 원룸이었죠. 가오동인 줄 알았네요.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대민 피해예요. 그럼 술 먹방으로 전향하겠습니다. 일단 녹화 종료하고.